안녕하세요. 용인 모현읍사무소 인근의 국도 옆 좋은 자리에 근린생활시설 이 종 제조장 육십 평입니다. 육 미터의 진출입로로 물류 이동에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. 이천십육 년 지어진 건물이지만 층고 구 미터로 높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단독 마당에 하수 직관으로 식품업종이 가능한 건물입니다. 가설 건물 사십 평을 본 건물에 이어서 넓게 사용 중이고 일 층과 이 층에 각 십오 평 정도의 사무실을 설치하였습니다. 건물 뒤에는 삼십여 평의 공간이 있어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방팔방부동산입니다.